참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소년이 여동생을 데리고 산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길이 순탄치 않자 여동생이 투덜거렸습니다. 무슨 길이 이래? 온통 울퉁불퉁 돌투성이잖아. 그러자 소년이 이렇게 답합니다. 그럼 걸림돌을 딛고 올라서라고 있는 거야. 얼마나 훌륭한 철학입니까? 여러분은 인생의 걸림돌을 어찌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문제는 우리가 포장도로와 평편한 인도에 익숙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길은 그렇게 평평대로만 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정말 살다 보면 울퉁불퉁한 돌돌투성이의 길을 갈 때도 있습니다. 음악도 들리지 않고 도와주는 이도 없는 정말 참으로 외롭고 고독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찌할 것입니까? 불평할 것입니까? 포기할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때야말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할 때인 것입니다. 인생길에서 장애물에 부딪히는 사람을 꼽자면 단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거부당한 소수민족의 일원으로 아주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분은 별로 내세울 것이 없는 몇 명의 그저 남자 제자들을 모으셨는데 그 가운데 한 명은 배반자가 되어서 노예의 몸값에 스승을 팔았습니다. 참으로 <clears throat> 그분은 고통 중에 고통을 당하셨고 그분 앞에 가장 큰 걸림돌이 나타났는데 그것은 바로 여느 강도처럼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도 주님은 그 산을 오르셨고 마침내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을 지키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나 자신의 환경이나 걸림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렇습니다. 걸림돌을 딛고 올라서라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의 삶의 소망을 말하는 우리 인천대은교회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힘들고 내 삶에 희망이 없다고 말하지만 우리 대은의 성도님들은 주님이 계시기에, 아니 우리 인천대은교회가 있기에 내 삶에 희망이 있다고 선포하며 담대하게 걸림돌을 딛고 올라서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2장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앞에 캄캄한 한밤 같은 세상이 전개될지라도 빛 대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희망차게 아주 멋있게 승리하는 대은가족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